이렇게 나한테 장난질들을 하시네?
아니, 사장님, 내 사장님한테 자, 죄진 게 없지 않습니까?
내가 그 차 피해자 꼭 줘야 되는 차인데 내가 찾았어 그거를.
아니, 이게,
근데 내가 문 껴준다 차 안 떠갔다가 이사 난 거야. 분명히 캐피탈하고 합의 본다 했는데 가 내 통수 쳤어.
에이, 그런 거 없습니다.
관련된 씨 다 죽여버릴 거야 이씨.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정보원을 좀 두고 있었는데요. 아, 드디어 정보원한테 통수를 한 대 맞았습니다. 자, 송으로 너가 들어가야지, 개야. 예. 오, 육 개월 전 사건입니다. 피해자 차 한 대를 원래 돌려주기로 했는데 이 개들이 돌려주지 않는 바람에, 자, 정보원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자, 차 위치 내가 땄어. 지금 그 앞에 차 있어. 차 따고 할 거야. 했는데 일주일 안에 차를 무조건 주겠다고 자기 이름을 걸겠다 했어요. 내 정보원이잖아. 이 새끼들이 나한테 장난질 할까? 네, 싶었던 거예요. 오케이, 알았어. 일단 우리는 빠꾸. 일주일 뒤에 갑자기 말이 바뀌어요. 자, 캐피탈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캐피탈한테 차를 돌려주는 쪽을 하겠다. 그래, 알았어. 어차피 뭐 피해자 다 뭐 지금 정리하고 하시니까 캐피탈한테 차 돌려주든 말든 네가 알아서 하고 차만 알아서 갖다 놔. 피해자한테 피해만 더 이상 안 가게 해줘. 했는데, 자, 며칠 전에 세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해당 차량이 미수출되다가 적발되어서 차량이 압수되었습니다.
그거를 세관에서 차주한테 연락을 해준 거예요.
네, 맞습니다.
당신 차가 지금 밀수주되고 있다.
어, 밀수되고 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전전 영상인가 전 영상에 김포에서 저희가 그 무슨 외국 애새끼들 잡들이 하겠다고 제가 저녁 여덟 시인가 아홉 시에 출발하겠다고 했던 그 멘트 기억하신 분은 기억하실 거예요. 자, 그날 원래 조직위로 출발했었는데 이상하게 그날따라 느낌이 싸해. 연락도 안 되고 막 흐지부지인 거야. 애새끼들 나오지 않고. 나는 막 우리 쪽 막 경찰 사람들하고 우리 애들하고 다 세팅 시켜놨는데 그날 캔슬이 됐었어요. 아, 이게 이상하다 싶었는데 며칠 전에 세관에서 밀수된다 이 얘기를 듣고 오씨, 눈깔이 확 돌아가는 거야. 자, 그때 저 회의 중이었습니다. 회의 잠깐 스톱. 나 통화 좀 하고 올게 하고 잠깐 나갔어요. 나가서 저의 정보원이 돼주고 있던 문버러지한테 전화를 먼저 걸었습니다.
어.
세관에서 오늘 나왔다고 이게?
아니, 연락 왔었다고.
이 새끼가 그럴 애가 아닌데.
어, <laughs> 뭐 다 그럴래 아닌 거지.
아, 너도 아는 애야. 너도 아는.
아니, 그러니까 누군데?
이게 내용이 뭐였냐면 우리가 이거 캐피탈이 합의를 보고 있었어.
어.
한테 합의를. 아, 저 바로 전화할게 형이 다시.
아, 씨, 구나.
아, 아니야. 나 전화할게.
아니, 차 주기로 해놓고 밀수출을 날려? 근데 이 새끼 전혀 모르는 눈치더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네. 나이 거의 마흔이 다 된 사람이에요. 예, 제가 그래서 그냥 형이라 해요.
일단 호칭은.
호칭은 그냥 형동생이에요. 근데 뭐 밥도 먹어본 적 없다. 야, 근데 갑자기 자기는 밀수출 전혀 모르는 내용이래. 아, 그래? 그럼 그 차 누구한테 갔어? 확인 좀 하고 전화할게 하고 부산에 있는 뭐 자동차 업자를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황땡땡 씨입니다. 부산에서 황땡땡 씨는 차 쪽으로 어느 정도 입지가 있었어요. 근데 그 황땡땡 씨한테 전화를 걸어서 극대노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 밀수출 날린 새끼 누구야? 다 죽여버릴 거야!
여보세요.
얘기 들었습니다.
이렇게 나한테 장난질들을 하시네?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아니고.
<laughs> 그때가.
알바 아니고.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네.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이
미안하다고 끝날 일 아니에요.
이제 사장님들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사장님, 내 사장님한테 자, 죄진 게 없지 않습니까?
내가 그
아니, 이게,
차 피해자 꼭
줘야 되는 차인데 내가 찾았어 그거를. 근데 내가 문 켜준다 차 안 떠갔다가 이사 난 거야. 분명히 캐피탈하고 합의 본다 했는데 내 통수 쳤어.
에이, 그래도 진짜,
관련된 씨.
다 죽여버릴 거야.
제가,
밀수출 날린 씨 누구냐고요 지금.
사장님, 우리가 이걸 날린 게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누구야 그럼 범인이.
아니, 맨 마지막에 받은 건데요. 내가 지금 건 맞는데, 근데 내가 날린, 내가 뭐 이사 간다 해가지고 돈을 빌려주고, 임마 돈을 못 갚아갖고, 저, 글쎄, 그 협의 보고 있는 차가 내한테 뭐로 내려온 게 맞아요.
그럼 사장님이야? 아니,
맞았는데, 임마 전화를 계속 안 받고, 뭐 전화를 안 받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보고 뭐 미기기로 들어간 건데, 이게 지금 이래 나오다니까 나, 나도 당황스러운.
아니, 그니까, 뭐,
아,
맨 마지막이 인상이 저예요.
그럼 사장님이 술을 날린 거야?
맨 마지막 제, 아니라니, 제가 그런 건 아니고, 사전에.
아니, 그니까 누가,
조지랄을 해놨냐고 지금 차에다가.
그거는 지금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저도 방금 전화 받았잖아요.
아니,
왜 이래 정말 사장님 진짜. 그냥 내 스타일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상이 저를 믿고 좀 기다려줘봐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내가 지금 이 상황에 누구 믿을 수 있겠어 지금.
사장님, 저는 사장님한테 이런 실수 한번 한 적도 없고, 뭐, 사장님한테 피해 준 적도 없고, 사장님을 도와주려 했는 사람이에요. 그날도 제 돈을 없었으면 내 친구가 어차피 이사도 못 갔던 상황이었고, 좀,
지금 감정적인 뭐 이런 거 나 통하지 않으니까 그냥 그거 수출 날린 씨만 나한테 알려줘요.
사장님, 뭐, 가,
일단 내 지금 내가, 내가 후다 까볼게.
그러네요.
이거 사장님, 내 진짜 아는 게 없어요. 맨 마지막에 저예요. 뒤에는 뭐 아빠도 있는 거
아, 사장님, 그러니까 맨 마지막,
마지막이 사장님인데 아예 모르면은 이것도 낀 거야. 그러니까 수출 날린 씨만 내 앞에 잡아달라니까.
아, 참, 미안하게 됐습니다. 일단.
미안한 거 아시면 범인 새끼 나한테 잡아다 줘요.
알겠어요. 네, 최대한.
나 좀 더 부산.
내려갈 거니까.
네네, 내려와요.
여보세요.
통화했어?
했지 그러면.
뭐라는데?
마지막에 차 갖고 있던 게 또 하네. 근데 씨, 형이 지금 뭐 잘못하고 있는 게 있는데 내가 형 그냥 여기서 아예 포함 안 시킬 거라 생각해?
어, 포함시키겠지.
당연하지. 형, 나 진짜 형은 나한테 안 이럴 줄 알았어. 물론 뭐 형도 몰랐다고 하는데 근데 나는 뭐 알 수가 없잖아. 이거 형은 나 통수 제대로 친 거야. 캐피탈 합의? 그거를 왜 시, 시, 그 지랄 원래 잘해?
앞에 뭐 하나 있어, 사람이.
어.
캐피탈 합의를 본다고 하더라고.
뭐가 됐던 형이 실수를 했던 안 했던 시, 형, 황 다 죽여야 돼.
아, 해. 나는 어차피 내 나름대로 오해 있는 거 나는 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내가 미쳤다고 여기서 수출을 보낸다? 그건 아니거든.
그러면 잘 생각해봐. 나는 내가 형이면은 있잖아. 저번에 정하고 걔네 차 뭐지? 지육삼 르반떼 갖다 주고, 그리고 그 밀수출했던 범인 있지?
음, 어.
걔만 누군지만 알려줘. 내가 알아서 잡을 테니까. 잡아서 오라는 것도 아니야.
그거 내가 통화해볼게.
형, 오늘부터 좀 괴로울 거야.
음,
형 진짜 이렇게 통수를 치네?
형 아니야.
아, 그건 누구야?
아니 그
누군데 왜 말을 안 하는데?
통화해보고 형이 진짜인지 아닌지.
아니, 지금 내가 구라쳐, 형한테?
아, 얘가 어떻게 했는지를 내가 모르니까. 얘는 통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누구한테 보냈어요? 형 그 차 나랑 뭐라고 약속했냐? 그거 내가 뜰려다가 차 눈앞에 두고 안 떴어.
응.
알지? 이거는 형이 매번 얘기하는 그런 반칙이야, 이게. 자, 그리고 형, 어?
응.
나 어이가 없는 게 이거 분명히 차주하고 캐피탈 합의권으로 가라. 야, 나 거기까지만 양보 다 했다. 근데 이렇게 해, 형. 캐피탈 협의는 보지도 않고, 어, 형 그냥 애초에 그냥 날려먹을 생각이었어, 형은.
아, 형이라고 생각은 하겠는데 형 진짜 아니니까 통화만 되면 전화 줄게.
아니, 그러니까 누구냐고, 형. 형, 나 오늘부터 그냥 시작이야. 그냥 지금 빨리 얘기해.
아, 형이 이따 만나서 다 얘기해 줄 테니까 어, 조금만 있어봐.
자, 어느 정도 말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은 너야, 정보원 새끼들아. 니들 진짜 다 죽여놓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이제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응. 뭔 문제야?
수제 안주와 눈꽃 생생맥주로 유명한 맥주집은 어딘가요? <laughs> 자, 스피드 퀴즈 시간 갑니다. 일.
김복남 맥주! 정답! 정답! <laughs> 형, 이거는, 이거는 이게 광고냐?
아니,
이게? 이게 광고냐, 이거가 진짜?
우리는 실험 정신이 투철.
<laughs> 실험적이죠?
가면 갈수록 배가 이렇게 나와.
아, 뭐 이거 임신한 것도 아니고 맨날 먹기만 하니까 이거 살이 찔 수밖에 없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음식이 늦는 거야 이거? 아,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예, 아니 사장님 눈빛이 왜 그래요? 사장님 뭐 정체가 뭐예요? 뭐 돼요? 내가 까레라이트 범죄투사 자금줄 김복남이야. 범죄투사 자금줄 김복남 맥주.
어떻게 됐든 간에 여러분의 뇌리 속에 김복남 맥주만 남아있으면 되기 때문에
어, 맥주 하면은 뭐 다들 카스 생각하시고 뭐 이러시잖아요. 아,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은 생맥주가 또 대세라고 생맥주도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옛날부터 대대손손 내려오던 이런 노하우, 그게 바로 김복남 맥주 아니겠습니까, 사실. 예.
수제 안주와 눈꽃 생생맥주로 유명한 김복남 맥주에서 우리의 벌금 지원줄로 활동을 하시다가 해보니까 의외로 광고 효과가 너무 좋았다.
음. 아, 너무 좋았다. 어.
<laughs> 아무튼 광고 효과가 좋아서 계속 이제 촬영에 협조해주신 김복남 맥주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밀수출 편의 예고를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다음 본편으로 저희 추석 끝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석 끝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